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오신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오늘 첫 예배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저희 찬송가 백칠십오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백칠십오 장 신랑 되신 예수께서. 백칠십오 장 신랑 되신 예수께서 찬양합니다. 저 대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밝은 등불 들고 나갈 준비됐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주를 나와 맞으라는 소리 들릴 때 기뻐하며 주를 맞이할 수 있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항상 깨어 기도하며 거룩한 기름 준비하지 않고 주를 맞지 못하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그날 밤에 영화로운 혼인잔치에 기뻐하며 할렐루야 찬송 부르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아멘. 백칠십구 장 주 예수의 강림이 찬양합니다. 백칠십구 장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백칠십구 장. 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니 저 천국을 얻을 자 회개하라. 주 성령도 너희를 부르시고 무천사도 나와서 영접하네. 주 예수님 너희를 찾으시니 왜 의심을 하면서 오지 않나. 온 세상 죄 담당한 어린 양은 죄 많은 자 불러서 구원하네. 이 세상 제물로는 내 근심과 고초를 못 면하리. 또 숨질 때 위로를 못 얻으며 저 천국에 갈 길도 못 찾으리. 내 아버지 주시는 생명 양식 다 배불리 먹고서 영생하라. 곧 의심을 버리고 주께 오면 그 한없는 자비를 힘입으리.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놀라우신 사랑과 자비를 저에게 베풀어 주시사 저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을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늘 함께 하시고 붙드시고 책임져 인도하여 주신 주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가 이 새벽 주의 전으로 오게 된 것은 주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 모든 하루의 삶 주의 뜻 가운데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소원하오니 저희의 마음은 활짝 열고 말씀으로 주님 찾아와 주셔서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어 주시사 오늘도 주 뜻 가운데로 나아가는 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저희 다 찾으셨으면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룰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아멘. 네, 이 바로 전에 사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어떠한 말씀을 해주셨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재림하실 때에 어, 주님 안에서 자는 자들, 그들도 다 일어나고 그, 그때에 살아있는 자들도 다 홀연히 변화되어서 어, 하늘로 끌어올려가서 영원히 주님과 함께하게 될 것이라고 소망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어서 우리 주님이 오신다고 할 때 우리의 질문이 있게 되죠. 언제요? 그럼 언제예요? 라고 질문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 장 일 절 말씀 보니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 주님이 언제 오시나요? 정확히 알기를 원합니다. 그렇죠? 저희가 어, 우리 주님을 사모한다면, 누군가가 사모하고 기다린다면 어, 그, 그가 언제 오십니까? 혹은 그 물건이 언제 옵니까? 저희는 당연히 더 깊이 그것을 알기를 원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이죠. 때와 시기는 언제인가? 네, 일 절 말씀 보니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이라고 말씀하세요. 쓸 것이 없다고 말씀하세요. 이전에 사 장 십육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하거든요. 사 장 십육 절 보면 주께서 호령과 아 죄송합니다. 십오 절입니다. 십오 절 보시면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라고 말씀하고 있죠. 주의 말씀으로 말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신 것이 있는 것이고 그 계시해 주신 것을 주님의 이름 말씀이기 때문에 어, 자신감 있게 그리고 담대하게 너에게 전한다. 주님께서 오실 때에 우리는 홀연히 변화될 것이다 라고 말씀한 것이죠. 근데 오늘 본문 말씀 오 장 일 절에 보니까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해줄 말이 없다는 것입니다. 왜 해줄 말이 없습니까? 주님께 받은 것이 없기 때문이죠.
그 주님께서 언제 오시는가, 그 정확한 때와 시기는 우리 주님이 말씀해 주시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 말씀 보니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때는 모르고 그 때가 갑자기 임하게 될 것을 너희도 알고 있지 않느냐. 그 갑자기 임한다는 것을 표현을 어, 밤에 도둑같이 이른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이 이런 표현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깨달음을 주시기 위해서 아마도 아직도 도둑이 있게 하시는 것 같아요. 도둑이 밤에 어떻게 옵니까? 어, 시간 언제 올 거라고 말, 말하고 옵니까? 전혀 그렇지 않죠. 언제 올지 전혀 모르는 것입니다. 그냥 갑자기 들이닥치는 것이죠. 근데 주님 오시는 날이 마치 그와 같이 갑자기 들이닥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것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어떻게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알 수 있을까요? 바로 주님께서 갑자기 이렇게 임하시고 그리고 주님의 정확 오시는 정확한 때와 시기는 알 수 없다는 말씀을 바로 우리 예수님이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도 자세히 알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말씀이 마태복음 그리고 누가복음 이런 곳에서 나오는데요. 특별히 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굉장히 길게 이어지면서 예수님께서 오실 그 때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로 드는데 그 구약의 말씀들이 다 마지막에 일어날 그 때를 어, 그림자로 보여주는 것 아니겠어요? 특별히 노아의 때와 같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노아의 때에 어떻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는, 자녀인 노아는 주님께서 심판하신 것을 알고 그는 계속 방주를 짓고 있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그 밖에 있는 사람들은 어땠어요? 주님의 심판이 있는다는 것을 모르겠습니다. 그 노아의 말씀을 서신서를 선지서를 보면 서신서를 보면은 어, 노아가 그들에게 전파하였다라는 그러한 말씀이 있는데요. 그것이 방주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전파했는지 아니면 진짜 노아가 가서 우리가 복음 전하듯이 전파했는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하지만 그들은요 그 모든 것들을 다 한 귀로 흘려버리고 전혀 그것을 인정하지 않았죠. 그리고 평소 그들이 사는 그 삶의 모습과 같이 시집 가고 장가가고 그리고 먹고 마시면서 일상의 삶을 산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일상의 삶이 중요한 시간이 아니었던 것이죠. 마침내 때가 되어서 갑자기 비가 오게 되고, 그 노아의 방주 말씀 이전까지는 비가 왔다는 말씀이 없어요. 아, 주님의 천지를 창조하신 그때에는 이슬이 쫙 안개가 있어서 항상 물이 필요할 때에 그 안개가 공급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도 보지 않은 그런 일들이 갑자기 날벼락처럼 쏟아지게 된 것이죠. 하늘에서 물이 쏟아지고 아래에서 물이 올라오고 하면서 순식간에 사십 일 만에 모든 가장 높은 산보다 더 높이 물이 올라오면서 모든 호흡 있는 것들이 다 심판을 받게 되는 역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까지 아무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였던 것이죠. 또 한 가지의 예가 있는데 바로, 바로 소돔과 고모라 심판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그 롯과 롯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천사를 보내셨는데 그 사위들에게 말해도 거짓말로 여겼어요. 그러니 뭐 다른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는 것이죠. 그냥 자신들의 삶을 살아갔는데요. 갑자기 어느 날 불이, 유황불이 위에서 떨어지더니 그 번영하고 있던 그 소돔과 고모라가 한순간에 멸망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소돔과 고모라, 오늘날에는 고고학이라고 해서 그것을 옛날에 있었던 그 장소를 먼지를 털면서 그곳의 모양을 다시 유지하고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가를 살펴보는 그러한 학문이 있는데요. 그렇게 보니 그 소돔과 고모라가 굉장히 발전했었는데 갑자기 순식간에 어느 날 한 번에 멸망했다는 것을 고고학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도대체 왜 이럴까? 그들은 성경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이해할 수도 없고 또 발견할 수도 없는 것이죠. 하지만 성경에는 그 이유가 정확히 나와 있는 것이죠. 그들이 타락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순식간에 심판하셨다는 것이에요. 이 노아의 대홍수 심판 사건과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의 사건을 보면 순식간에 그 심판이 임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이 삼 절, 본문 삼 절에서는 그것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느냐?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라고 말씀하고 있죠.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임신한 여인이 배가 점점 불러옵니다. 하지만 그 아이가 나올 것 같은 그 극심한 고통은 언제 올지 알 수가 없는 것이죠. 하지만 한 번 그 뭐라고 하죠? 이렇게 딱 그 아프게 되는 걸 뭐라고 하죠? 어, 진통, 진통. <laughs> 진통이 딱, 들, 딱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은 그것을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 그것은 곧 임하게 되는 것이죠. 심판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임하게 되는 것이고, 그 갑자기 임한 심판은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 막을 수 없는, 그것이 바로 주님 오시는 날의 모습인 것이다. 그리고 그것이 갑자기 멸망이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요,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삼 절에 시작하는 부분을 보면요, 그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들이. 바로 우리가, 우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의 해산의 고통이 이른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이르러서 우리는 그 멸망을 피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지 않고요, 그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 그들이는 누구입니까? 그들이라고 하고요, 일 절에서도 보면은 일 절에서는 형제들아라고 말하고 있죠. 대상이 다른 거예요. 형제들은 우리 예수님 안에 있는 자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어, 우리 모두가는 이제 형제 자매가 된 것이죠. 그래서 형제들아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삼 절에서 멸망하는 자들은요, 형제들이 아닙니다. 그들입니다. 예수님 밖에 있는 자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저희에게는 왜 이 날이 도둑같이 이르지 않을까요? 우리에게 왜 그 날이 멸망이 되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저희는 매일매일의 삶을 주님 오실 것을 준비하며 기다리며 나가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이러한 예들 그리고 마지막 날을 말씀하시면서 주님의 자녀들에게, 형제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하느니라. 또 말씀 다음 말씀 보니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 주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악한 종이 되지 말아라. 악한 종이 뭐예요? 주님, 그 주인이 오실 날을 짐작해서 이때 오시겠지, 이전에는 조금 나도 누려보자 라고 하면서 그 일을 게을리하는 종이 악한 종인 것입니다. 이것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외식하는 자라고 말씀하세요. 그럴듯하게 보이게 한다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 왜 오실 날을 확실히 말씀하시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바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아직도 우리의 죄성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신다고 하면요, 분명히 우리는 막 살다가 그때에 즈음해서 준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요, 그것이 진짜 주님을 사랑하는 것인지 진짜 주님을 믿는 것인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오실 날을 몰라요. 하지만 매일매일 그날을 기대하면서 믿음으로 준비하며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진짜 믿음이고 진짜 주님을 사랑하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갑자기 오시는데 그때에 준비되어 있는 참 믿음의 사람들, 그리고 주님을 참으로 사랑하는 자들, 그들을 데리고 끌고 올라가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 멸망이 그들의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것이 아닌 것을 우리가 항상 믿음으로 바라보며 나아가고, 그리고 또 주님이 오실 그 날을 우리는 알 수 없지만 매일매일의 삶을 우리 주님의 의도, 우리 주님의 마음이 매일매일 깨어 있으라는 그러한 의미인 것을 우리가 늘 깨닫고 우리의 매일의 삶을 어, 주님이 오늘도 오실 수 있다, 내일도 오신다라는 그 깨어있음을 가지고 날마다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저희에게 이 땅의 삶에서 많은 준비할 요소들을 주셨는데, 우리가 하루하루의 삶을 매일 자고 일어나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어, 잠, 잔다는 것은 깊은 잠을 자고 우리 주님 천국에 가게 되는 것이잖아요. 죽음. 그래서 매일매일 작은 잘, 잠을 통하여서, 작은 죽음을 통하여서 마지막 날을 준비하도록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하루의 삶이 우리의 삶이고 또 죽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면서 하루하루의 삶을 깨어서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저희들은요, 이 악한 종, 외식하는 종이 아니라 충성된 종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저에게 그 맡겨주신 일들을 우리 주님 마치 오늘 오실 것 같이, 아니 지금 오셔서 함께하고 계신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항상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들을 잘 감당하며 주님께 칭찬받을 그것을 기대하면서 우리 신랑을 기다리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뜻 가운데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깨어서 신실하고 지혜롭고 그리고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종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고백하면서 이 하루를 힘차게 시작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주님 오실 그 날의 때와 시기를 정확히 말씀해 주시지 않은 이유는 날마다 깨어 있으라고, 날마다 나와 동행하자고 우리 주님께서 저희에게 그렇게 말씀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주님, 늘 깨어서 우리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신실한 종 되어서 주인을 기쁘시게 드리는 종이 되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종이라는 것은 오직 주인의 말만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오니 아버지, 오늘 하루 저에게 허락하여 주셨으니 모든 하루의 삶 우리 주님 말씀에 순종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는 그 힘이 없습니다. 오늘도 기도하며 우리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오니 아버지, 성령의 충만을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 주 뜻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